철이랑 실험실에 묶여있어. 빨리 구해줘.
지성이 뭐야 뭐야 뭐야.
지성이다.
진짜.
우리 방금 우리 좀비 보고 왔어.
아니 나도 몰랐어.
야, 야 이것 봐봐. 야, 야 이것 봐봐.
몰랐어.
일 뻔했어.
아 안녕. 아 뭐야 이게?
야, 철수도 데려왔어. 철수.
아 철수.
야, 철수도 데려왔어. 철수.
아 철수. 왔어.
아.
와, 그 지난번 떡볶이 설치나.
야, 너네 물렸어?
어. 어 진짜.
우리 애 물지 마세요.
어 너무 아파 진짜.
어디 갔어?
어 다 약간 아 이게 막 스치긴 했는데 약간 좀 까졌어. 나 티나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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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예쁘게 물었는데?
어. 까졌어. 나 티나셔. 어. 아니 진짜 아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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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너네 지금 몇 분 됐어? 물린 지?
삼십 일? 아니 아니.
아, 삼, 야, 삼십.
아 제대로 생각해봐.
잠깐만! 야, 삼십일. 여기 또 여기 또 뭐 있는 거 아니지?
방금 밖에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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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또 있는 거.
어 나 벌써 약간 검게 번호 번이 가고 있어 이렇게.
잠깐만. 어, 저 거기 좀 조용히 해줄래? 어.
너네 너네 생각하고 있었어?
우리 풀어야 되거든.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물리고 나서 또 만났어?
아니 안 만났어. 근데 앞에 있었어.
응.
아 무서워. 나, 날 것 같아.
아!
아이 깜짝이야.
아!
아이 깜짝이야.
누나가 현혈할게.
아, 극한 직업 카가미.
여러분의 선택은 O입니다.
아, 오, 형.
아 무서워.
야, 오.
오형. 너가 더 마음에 드니까 먼저
알았어.
너부터 먹어.
먹어.
뭐라고요?
어떻게 먹? 먼저 먹어.
너부터 먹어.
뭐라고요? 우와 이거 진짜 자 먹으면
먹어봐.
에이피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안 돼. 아, 아,
어, 야, 야. 어, 야, 야.
먹어봐.
어, 야, 야.
어, 토마토 주스의 맛이. 응?
아, 토마토야?
응?
아, 이거는 약간
아.
먹어, 먹어, 얘들아.
에피타이저?
아, 아, 아.
빨리 먹어.
에피타이저인가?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이거 약간 체리밥 맛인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비에 라이.
뭔가 막 여기 올 때 막 단서 같은 거 못 찾았어요?
없었어.
아.
못이 못이 다섯 개 있거든.
어? 어, 대박. 그런 접근 좋았어요.
못이 못이 다섯 개 있어.
그런 방법도 있어요. 나 큐브 옛날에 어릴 적에 친구들한테 자랑하려고
아,
어?
깨가지고.
그러네.
부셔볼까?
맞아 맞아요.
아, 잠깐만, 내가 부실게. 이거.
이거.
아 부시는 거 제노 형 잘하거든. 아 내가 잘하지. 매직스. 아 사라지겠다 그러면.
너는 고의로 부시는 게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힘, 힘, 힘.
그 숫자만 빼면 돼요.
뻥!
야, 좀비 때 무서워.
나 여기 오면서 좀비 두 번 봤거든.
어때? 다 무서워요?
나 한 오 분 수명 줄어든 것 같아.
아 진짜요?
아.
어 어떡해.
진짜?
음. 그 누가 여기다가 Face 아이디를 등록해 놓은 거야?
Face 아이디, 얼굴 아이디요?
그러면 여기 스파이가 있는 거네?
응.
스파이가 있는 거네? 누구야? 누구야?
그런 걸 안다고요?
지도 봐봐.
아, 근데 Face 아이디가 왜, 뭐예요 근데?
그 얼굴 인식.
얼굴 인식. 아, 아 등록해놨다고 그거를?
이거.
그 시리가 시리가 있는 폰 있잖아. 거기 있는.
아, 아 무서워. 어?
上海下面是杭州。
자 이거에 같은 재질?
이거 아니야?
항저.
그래, 그런 거 같아. S. 근데 S, S,
이거 나갈 수 있는 키워드.
S, S,
지성. 지성.
S.
S.
어, S 나 나밖에 없네.
S는 지성밖에 없어요.
다시 제가 I, O. 다시 제가 I, O.
S? 자, 밤이 왔습니다.
S라인?
마피아 일어나서.
S라인?
마피아 일어나서.
뭐지?
아, 내가 볼 땐 이거 국적 맞는 것 같아. 국적으로 하는 거 맞는 것 같아. 샹하이 그러면 천러야.
아, 맞아 맞아.
아.
재민이 아, 그거야. 재민이 아까 이상해.
아.
재민이 아, 그거야. 재민이 아까 이상해.
아니야, 진짜 너랑 너가 처음부터 시작했어 했었잖아. 진짜 중도 포기 갔어.
진짜 아니 이게 게임을 진행할 수가 없어. 이게 게임을 진행할 수가 없어 이거.
아, 다행이다 아니었다.
중도 포기였어 진짜. 와.
와, 여러분 진짜.
그냥 우리 다 같이 갇히는 각이었어. 와, 심장 물이.
아니
여러분 좀 많이 답답하시. 진짜로 어, 너무 무서운 게 많아갖고 이게 답답하실 수 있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맞아. 이 방에 좀비 있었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준아.
한번 들어 들어가 볼래?
아, 아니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아, 아, 하지 마, 아, 하지 말라고. 왜, 왜, 왜? 아, 왜 한 거야?
아니 아니야. 여기 물 연, 연 물 수가 없어.
Do you wanna build a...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니야, 저.
세 명 가자고 했던 이 세 명? 그 겁이 없다며.
아,
안 무섭다며. 어?
누가요?
생각보다 카가미가 용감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맞아요.
아, 철, 철수 잘했어.
왜냐면 다 알고 있으니까요.
카가미 잘했어.
<laughs> 그럼 우리
네.
어, 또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 일단 아, 어, 아, 아 너무 많이 나요.
어, 생각보다 겁이 많네. 생각보다 겁이 많네.
너무 무서워요. 아, 나는 솔직히 좀비 없을 줄 알았어요.
너무 겁이 많네.
근데 갑자기 와, 막 그 소리 들으니까 진짜.
와 나도.
철수는 이제 떡볶이 삼천 원 갚아야 되고.
<laughs> 진짜?
네, 떡볶이 옛날에
왜?
아무런 이유가 없거든.
갚아가지고 이자 붙어가지고 오만 원 됐어요 지금.
설정 설정.
아, 그래.
이자 이자 붙어서.
아, 그래.
나쁜 아, 너 나쁜 아이구나.
어이구, 어이구 오늘 감사합니다.
너 나쁜 아이구나.
네, 여러분들 오늘 정말 체험을 하면서 한 번도 놀라 가만히 있어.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놀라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제대로 놀랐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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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깜짝이야. 아, 아, 뭐야,
아, 야, 문 열어, 문 열어.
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하지 마, 하지 마.
야, 문 열어, 문 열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잘 봐.
<laughs> 이건 실제 리얼 반응이고요.
자, 손, 손 아파, 손 아파. 손 아파.
아, 왜, 왜, 왜? 아, 아우, 진짜. 아, 왜 그래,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아, 그냥 가자고, 왜 그래?
여기 좀비 있어.
아, 왜 그러냐고. 아, 진짜, 나 진짜 제발.
<laughs>
아, 땀나. 빨리 소감 말해요.
지성이가 이렇게 무서워합니다, 여러분들.
빨리 소감 말해요, 소감 말해요, 소감 말해요.
아, 박지성 안 되겠네, 박지성.
와, 심장 아파, 지금.
야, 왜 이렇게 겁이 많아 너.
여러분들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 투표해주셔서 아니 뭐, 뭐 결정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심쿵했어, 지금.
어, 박지성 겁, 겁이 왜 이렇게 많아?
어. 그러면 우리 이제 그토록 원하던 탈출 한번
<laughs>
아, 가자, 가자.
해볼까요?
야, 신나게 가자.
막 좀비들 떨어져 있어.
샬랄랄라.
좀비와 같이 신나게 탈출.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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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어? 홍콩. 아, 홍콩 아니야.